목요일 아침 하나님의 행복의 소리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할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와 므낫세의 아들 아몬이 히스기야의 계획을 완전히 뒤엎어 유다를 우상의 나라로 만든 내용입니다. 히스기야의 아들 므낫세는 십이 세의 나이로 유다의 왕이 되어서 오십오 년간 유다를 다스립니다. 므낫세는 아버지 히스기야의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호와께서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신 이방인들의 가증한 일을 따라서 행하죠. 아버지가 헐어버린 산당들을 다시 세우고 아합의 행위를 따라서 바알의 제단을 다시 세웁니다. 아세라 목상을 만들며 하늘의 일월 성신을 경배하여 섬기죠. 또한 하나님의 성전의 마당에다가 일월 성신을 위해서 제단을 쌓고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며 신접한 자와 박수를 신임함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을 많이 행하여 진노를 일으킵니다. 므낫세는 자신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들도 꾀어서 악을 행하는데 하나님께서 멸하신 이방 족속들보다 더 심하게 행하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므낫세와 백성들에게 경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므낫세가 악을 행함이 아모리 사람들보다 더욱 심하였고 우상으로 유다를 범죄하게 하였도다. 이제 내가 예루살렘과 유다에 재앙을 내리리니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사마리아를 잰줄과 아합의 집을 다림보던 추를 예루살렘에 베풀고 또 사람이 그릇을 씻어 봄같이 예루살렘을 씻어버릴지라. 그들을 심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는 메시지죠. 내가 나의 기업에서 남은 자들을 버려 그들의 원수의 손에 넘긴 즉 그들이 모든 원수에게 노략거리와 겁탈거리가 되리니 이는 애굽에서 나온 그의 조상 때부터 오늘까지 내가 보기에 악을 행하여 나의 진노를 일으켰음이라 라고 선언하십니다. 성경은 므낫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므낫세가 유다에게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한 것 외에도 또 무지한 자의 피를 심히 많이 흘려 예루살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가득하게 하였더라. 므낫세는 죽은 후에 궁궐 동산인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몬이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아몬은 이십이 세의 왕이 되어 이 년간 유다를 다스립니다. 아몬은 아버지 므낫세의 행함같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길로 갔던 아몬은 신하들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고 웃사의 동산에 장사되죠. 그리고 그 후에 그의 아들 요시야가 대신하여 왕이 됩니다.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먼저 므낫세와 아몬의 악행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두 사람은 히스기야가 했던 개혁을 완전히 뒤엎어버립니다. 먼저는 제거했던 산당들을 다시 세우죠. 신을 섬기는 산당들을 다시 세웠다면 그 안에 들어갈 신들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에 그들은 바알들을 위한 제단을 세우고 일월성신을 섬기고 심지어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는 인신제사를 드립니다. 므낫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죠. 그는 하나님의 성전에 각종 우상들을 세워나갑니다. 그의 아들 아몬 또한 아버지의 악행을 그대로 행함으로써 하나님의 길을 버리죠. 그들의 죄는 그들의 죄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므낫세는 백성들을 꼬여 똑같은 길을 가게 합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조상들의 묘실, 즉 왕들의 무덤에 묻힌 것이 아니라 웃사의 동산이란 곳에 묻히게 됩니다. 여러분, 이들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것은 죄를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이든지 교회에서 중요한 직분을 감당한 사람이라도 죄를 절제하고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나는 이겨낼 수 있어. 내 믿음은 이 정도면 절제할 수 있어. 이것은 사단이 우리 속에 주는 마음이라고 여겨야 됩니다. 한번 시작된 므낫세의 악행은 걷잡을 수 없이 하나님의 성전까지 더럽히고 자신에게서 멈춘 것이 아니라 백성들까지 꼬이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므낫세의 아버지가 누구입니까? 개혁을 주도했던 히스기야입니다. 누구도 제거하려고 하지 않았던 산당들을 제거했던 왕의 아들입니다. 죄는 누구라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아예 죄의 물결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사소한 죄의 물방울부터 막아야 됩니다. 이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이죠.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모든 사소한 행동들부터 큰 물결이 넘쳐올 수 있음을 기억하고 내가 아무렇지도 않게 하는 것들이 무엇인지 점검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오늘 해보십시오. 무엇보다도 성령 하나님을 의뢰하십시오. 성령께서는 우리의 사소한 죄악들을 떠오르게 하실 것입니다. 또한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죄악의 물방울들을 막아 우리를 깨끗하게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유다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므낫세와 유다를 돌이키기 위한 하나님의 외침. 하나님께서는 그의 종 모든 선지자들을 통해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심판을 선언하시죠.
그들에 대한 심판 선언은 듣는 자들이 두 귀가 울릴 정도의 메시지, 두렵게 하는 선포였다는 것이죠. 또한 아몬은 즉위한 지 이 년 만에 신하들에 의해서 반역을 당하여 죽음을 맞이합니다. 성경은 말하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을 버리고 그 길로 행하지 아니하더니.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징계하시고 심판하십니까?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서게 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죠. 두 귀가 울릴 정도의 심판 선언은 당신의 백성들을 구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의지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또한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때로는 더 자유롭게, 때로는 더 무섭게 휘몰아치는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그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그 나팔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죄악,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할 수 있는 나팔수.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종 선지자를 통해서 심판을 선언하셨습니다. 오늘날에는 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선언되어야 될까요? 많은 교회들 그리고 수많은 인터넷 매체를 통해서 울려 퍼지는 설교들. 여러분, 그 설교들 가운데 심각한 죄의 오염성, 죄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징계, 무엇보다 기다려지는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얼마나 들리던가요? 이단들을 제외하고는 그렇게 많이 들리지 않는 것이 현실이죠. 그럴지라도 죄의 무서움에 대해서 우리는 들려줘야 됩니다. 또한 죄로 말미암은 심각한 결과도 들려줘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줌으로써 다시 돌아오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들려주어야 됩니다. 적용을 위한 기도의 시간. 성령 하나님이시여, 나와 동행하시사 죄로부터 멀어지게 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능력으로 죄를 이겨내게 하옵소서. 말씀이 우리를 깨끗하게 함을 기억하고 나와 세상을 향해서 하나님의 마음으로 말씀을 선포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는 죄를 절제할 수 없습니다. 성령 하나님과의 연합만이 감당할 수 있죠. 오늘도 성령과 교제함으로 죄의 물방울들을 이겨냅시다. 라온큐티 마칩니다.